올해로 72세가 된 김 씨는 아침마다 핸드폰 연락처를 들여다보는 습관이 생겼다. 연락처에 저장된 이름들을 하나씩 훑어보며 이미 세상을 떠난 친구들의 이름 앞에 별표를 그어놓았다. 처음에는 별표 하나였는데 이제는 15개가 넘는다. 젊을 때는 친구가 많다는 게 자랑이었다. 대학 동창, 직장 동료, 동네 친구까지 합치면 100명은 좋게 넘었다. 술자리에서 만나고 골프장에서 만나고 등산에서 만났다. 그때는 친구가 영원할 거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하나둘씩 연락이 끊어지기 시작했다. 처음엔 단순히 바빠서 그런 줄 알았다. 각자 자식들 뒷바라지하고 사업하느라 바쁘니까 당연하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정작 시간이 생긴 은퇴 후에도 연락하는 친구는 점점 줄어들었다. 왜 그럴까 곰곰이 생각해보니 답이 나왔다. 진짜 친구와 그냥 아는 사이를 구분하지 못했던 거다. 젊을 때 친구라고 생각했던 대부분은 사실 이해관계로 맺어진 관계였다. 같은 회사에서 일하니까 친구. 같은 동네에 살면서 자주 마주치니까 친구. 골프를 같이 치니까 친구. 그런데 그 조건들이 사라지면 자연스럽게 관계도 사라졌다. 은퇴하면서 회사 사람들과는 연락이 끊어졌다. 이사하면서 동네 사람들과도 멀어졌다. 몸이 아파 골프를 그만두면서 골프 친구들과도 만나지 않게 됐다. 처음에는 서운했다. 이렇게 쉽게 관계가 끝나는 건가 싶어서 마음이 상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다. 그게 자연스러운 거였다. 억지로 붙잡고 있을 필요도 없고 서운해할 필요도 없었다. 애초에 진짜 친구가 아니었으니까. 그럼 진짜 친구는 누구일까? 답은 의외로 간단했다. 조건 없이 만나는 사람들이었다. 돈이 있어도 없어도 만나는 사람. 건강해도 아파도 걱정해주는 사람. 성공해도 실패해도 변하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진짜 친구였다. 김 씨에게는 그런 친구가 딱 3명 있다. 중학교 때부터 알고 지낸 동창 1명. 20대 때 군대에서 만난 전우 1명. 그리고 30년 전 이웃으로 만나 지금까지 연락하고 있는 친구 1명. 이 3명과는 한 달에 한 번씩 만난다. 특별한 이유도 없고 특별한 목적도 없다.
그냥 만나서 차 마시고 이야기하고 헤어진다. 때로는 서로의 건강을 걱정하고 때로는 자식 이야기를 한다. 가끔은 아무 말 없이 앉아있기도 한다. 그런데 그게 가장 편하다. 젊을 때는 친구와 만나면 뭔가 특별한 걸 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맛집도 가고 여행도 가고 술도 마시고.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깨달았다. 진짜 친구와는 아무것도 안 해도 좋다는 걸. 그냥 같은 공간에 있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된다. 말 안 해도 서로를 이해하고 웃지 않아도 마음이 통한다. 이런 관계가 얼마나 소중한지 나이가 들어서야 알게 됐다. 젊은 시절에는 인맥이 넓을수록 좋다고 생각했다. 명함도 많이 모으고 연락처도 많이 저장했다. 하지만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정말 소중한 관계는 손에 꼽을 정도였다. 오히려 너무 많은 관계에 신경 쓰다 보니 정말 중요한 사람들을 놓치기도 했다. 피상적인 만남에만 집중하다가 깊이 있는 관계를 만들 기회를 놓쳤다. 지금 생각해보면 아쉽다. 하지만 늦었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지금이라도 진짜 관계에 집중하면 된다. 새로운 친구를 억지로 만들려고 하지 않는다. 대신 기존의 진짜 친구들과 더 깊은 관계를 만들어간다. 정기적으로 만나고 서로의 안부를 챙긴다. 몸이 아플 때 병문안도 가고 기쁜 일이 있을 때 축하도 해준다. 이런 작은 관심들이 모여서 진짜 우정이 된다. 요즘 젊은 사람들을 보면 걱정스럽다. 소셜미디어로 수백 명과 연결되어 있지만 정작 깊은 관계는 없어 보인다. 좋아요와 댓글로만 소통하고 실제로는 만나지 않는다. 물론 시대가 달라져서 그럴 수도 있다. 하지만 인간관계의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 진짜 관계는 시간과 정성을 들여야만 만들어진다. 온라인으로는 한계가 있다. 직접 만나서 이야기하고 함께 시간을 보내야 한다. 서로의 표정을 보고 목소리를 들어야 한다. 그래야 진짜 마음이 통한다. 김 씨는 젊은 후배들에게 이런 조언을 해준다. 친구는 양보다 질이라고. 100명의 아는 사람보다 한 명의 진짜 친구가 낫다고. 그리고 진짜 친구를 만들려면 먼저 진짜가 되어야 한다고. 가식 없이 솔직하게 대하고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한다. 조건부 관계가 아닌 무조건적 관계를 만들어야 한다. 물론 쉽지 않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과 가까워지려고 한다. 하지만 진짜 우정은 그 반대다.
도움을 바라지 않고 주는 관계, 기대하지 않고 베푸는 관계. 그런 관계가 가장 오래 간다. 김 씨가 가장 후회하는 건 젊을 때 이 진리를 몰랐다는 점이다. 너무 많은 시간을 의미 없는 관계에 투자했다. 술자리와 접대 자리를 친구 관계로 착각했다. 정작 진짜 친구들과 보낼 시간은 부족했다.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 그 시간들을 진짜 친구들과 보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더 깊은 대화도 나누고 더 의미 있는 추억도 만들 수 있었을 텐데. 하지만 그때는 몰랐다. 사회생활이라는 명목하에 어쩔 수 없다고 생각했다. 직장에서 인정받으려면 회식도 참석해야 하고 골프도 배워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런 것들이 인맥이고 인간관계라고 착각했다. 나이가 들면서 깨달은 또 다른 진리가 있다. 친구는 억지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는 점이다. 운명적으로 만나게 되어 있는 사람들이 있다. 그런 사람들과는 첫 만남부터 편하다. 말이 잘 통하고 웃음 코드도 맞다. 반대로 아무리 노력해도 친해지지 않는 사람들도 있다. 억지로 맞춰보려고 하지만 어딘가 어색하다. 그럴 때는 무리하지 않는 게 좋다. 서로에게 스트레스만 될 뿐이다. 인연이 아니면 어쩔 수 없다. 그 대신 진짜 통하는 사람들을 만나면 소중히 여겨야 한다. 그런 만남은 흔하지 않기 때문이다. 김 씨는 요즘 친구들과 만날 때마다 감사한 마음이 든다. 이 나이까지 함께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기적 같다. 건강해서 만날 수 있는 것도 고맙고 시간이 있어서 만날 수 있는 것도 고맙다. 그리고 서로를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도 고맙다. 젊을 때는 이런 감정을 몰랐다. 친구와 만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깨달았다. 아무것도 당연한 게 없다는 걸. 오늘 만나는 친구와 내일도 만날 수 있으리라는 보장은 없다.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나이가 됐다. 그래서 만남 하나하나가 더 소중하다. 친구와 보내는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으려고 한다. 굳이 재미있는 일을 하려고 애쓰지는 않지만 마음을 열고 진솔하게 대화한다. 서로의 걱정거리도 나누고 기쁨도 함께한다. 가끔은 과거 추억을 이야기하며 웃기도 한다. 그런 순간들이 인생의 가장 큰 위로가 된다. 돈도 명예도 건강도 중요하지만 결국 사람이 가장 중요하다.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누군가와 함께 해야 의미가 있다. 그리고 그 누군가는 아무나가 아니다. 진심으로 나를 이해하고 받아들여주는 사람이어야 한다. 조건 없이 내 편이 되어주는 사람이어야 한다. 그런 사람이 바로 진짜 친구다. 김 씨는 요즘 젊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해준다. 친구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진정성이라고. 가짜로는 오래 갈 수 없다고. 처음엔 속일 수 있을지 몰라도 시간이 지나면 다 드러난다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진짜로 대하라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보여주고 상대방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라고. 그게 힘들어서 가식을 부린다면 그 관계는 오래가지 못한다고. 또 하나 중요한 건 꾸준함이라고. 한두 번 만나는 걸로는 진짜 친구가 될 수 없다고. 오랜 시간 함께해야 서로를 진짜로 알 수 있다고. 좋을 때만 만나는 게 아니라 힘들 때도 함께 해야 한다고. 그래야 진짜 우정이 생긴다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서로를 존중하는 것이라고. 친구라고 해서 무엇이든 다 해달라고 요구하면 안 된다고. 적당한 거리감을 유지하면서도 따뜻함을 잃지 않아야 한다고. 그런 균형 감각이 있어야 오래가는 관계를 만들 수 있다고. 김 씨는 이제 새로운 친구를 만들려고 노력하지 않는다. 대신 기존의 진짜 친구들과 더 깊은 관계를 만들어간다. 남은 시간이 많지 않다는 걸 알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정말 소중한 사람들과만 시간을 보내려고 한다. 의미 없는 만남은 과감히 줄이고 의미 있는 만남에 집중한다. 그렇게 살아가는 요즘이 젊을 때보다 훨씬 행복하다. 친구가 줄어들었지만 오히려 더 풍요로워졌다. 양은 줄었지만 질은 높아졌다. 이게 바로 나이가 들면서 깨달은 인간관계의 진짜 진리다. 많은 것보다 진짜가 중요하고 넓은 것보다 깊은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그런 관계를 만들고 유지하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일 중 하나다.